대구보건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가이드. 우리 대구보건대학교에서는 보다 편리한 입시를 도와드리기 위해 전년도 입시 결과와 내신 성적 산출을 홈페이지에서 쉽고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형별 모집 인원은 수시 일 차 천팔백오십육 명, 수시 이 차 이백오십오 명, 정시 칠십삼 명으로 총 이천백팔십사 명이며 모집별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으며 모집 전형과 주야간 상관없이 이 회 지원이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 방법은 대구보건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및 유에이 진학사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우편 접수와 창구 접수도 가능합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수시 모집의 정원 내 특별 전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그리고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이 있는데요. 일반고 전형의 경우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의 경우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구보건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신입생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수시 모집에서 성적 반영 비율이 학생부 백 퍼센트인 모집학과는 면접 참여에 삼 퍼센트 가중치를 주며 해당 모집학과는 열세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성적 반영 비율이 학생부 칠십 퍼센트인 모집학과는 면접 점수를 삼십 퍼센트로 반영합니다. 해당 모집학과는 일곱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면접을 불참하면 불합격일까요? 대부분의 학과는 면접 참석이 삼 퍼센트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사 등급인 학생이 삼 퍼센트 가중치를 받는다면 삼 점 팔팔 등급이 됩니다. 불참하더라도 불합격은 아닙니다. 단, 학과에 따라 면접 점수 차이가 있으니 모집 요강을 꼭 참조하세요.
면접 질문 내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면접 참여 삼 퍼센트 가중치 부여학과는 대학 및 학과 지원 동기 등을 질문합니다. 면접 점수 반영학과는 학과 지원 동기, 진로, 자신의 신념 등에 대한 질문으로 이루어지며 면접 점수는 일에서 구 등급으로 점수가 차등 부여됩니다. 면접 시 유의사항은 두 개의 학과를 지원할 시 반드시 각각 면접에 응시하여야 하며 동일한 학과 이 회 지원 시 일 회만 응시하시면 됩니다. 수시모집 학년별 성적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성적 삼십 퍼센트, 이 학년 성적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성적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중복 지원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대구보건대학교는 전형, 주야, 학과에 관계없이 이 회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반고 전형과 특성화고 전형은 함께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대구보건대학교는 향학열을 고취시키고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하여 신입생, 재학생에게 다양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는 다양한 교통편의 시설과 함께 대구보건대학교 병원, 인당아트홀과 인당뮤지엄, 헬스매니지먼트 센터, 보현연수원, 생활관, 글로벌 프로그램, 장학금 혜택 등을 통해 재학생들의 복지와 편의를 제공합니다. 입학 관련 자세한 세부 내용은 대구보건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